친구가 체스 둔 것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오프라인에서 둔 겁니다. 제가 흑이죠? 보니까 어, 이천사백 원이고 친구는 천칠백으로 뒀다고 합니다. 정확도가 칠십오 퍼센트가 못 됩니다, 지금. 그쵸? 한번 리뷰를 보겠습니다. 보니까 뭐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 디포의 친구는 디포 플레이어거든요. 그래서 디파이브를 했습니다. 보통은 엔에프 식스를 하는데 친구가 디포를 하면은 이제 디파이브를 할 생각입니다. 친구는 이제 디파이브를 하니까 보통 이쓰리를 하는데 이제는 뭐 많이 뭐 당했는지 이제 씨포를 하네요. 씨포를 했습니다. 이때는 어, 이 폰을 공짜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공짜가 아니에요, 이 폰이. 결국에는 이 잡는 게 좋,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고수들은 이거 잘 안 잡, 안 잡습니다, 이 폰을. 이 폰 잡는 사람들은 조금 이제 기력이 떨어진 사람들이 어, 폰 욕심을 부려서 잡습니다, 이거를. 근데 안 잡아요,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갑니다, 그냥. 잡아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은. 일단 뭐 잡는 것, 잡으면 수낭비가 되거든요, 일단. 그리고 이 공짜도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그쵸? 잡으면 이포를 한단 말이에요, 상대가. 그쵸? 잡으면 이포를 해버려요. 그러면은 모양이 아주 나빠진단 말이죠. 이거 안 잡는 게 좋아요. 보통 뭐 잡는 사람도 있고 안 잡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가지고 싸울 일도 아니고 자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엔에프 쓰리 고 엔에프 식스 이렇게 왔죠? 그 다음 엔씨 쓰리 여기까지는 잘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결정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씨포 폰을 잘 잡아도 됩니다. 잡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씨포 폰을. 여기서는 잡는 게 어, 크게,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씨포 폰을. 하지만 그것도 솔직히 내 스타일이 아닙니다. 씨파이브 하는 게 내 스타일이거든요. 여기서는 씨파이브 하거나 아니면 비비포로, 비비포로 나이트 고정하기. 이것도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폰으로 공격해버리면 그냥 나이트와 교, 교, 교환해야 되거든요. 교환. 나이트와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나이트랑 교환하기 싫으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이투도 하십죠, 상대가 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친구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잡았고, 잡으면 똑같이 잡아주면 됩니다. 당할 필요 전혀 없어요. 똑같이, 잡, 똑같이 잡아주면 됩니다. 잡았잖아요. 잡는 건 이거 안 좋은 겁니다. 그쵸? 여기서는 비숍으로 나이트 고정하는 게 좋아요. 물론 비 세븐 다 하긴 합니다. 근데 어, 잡는 건 안 좋아요. 왜냐하면 비숍으로 되잡거든요. 그럼 비숍 전개 도와주는 거래요. 비숍 전개를 어차피 전개될 비숍인데 이렇게 잡으면 잡는 거죠, 그냥. 어쨌, 어쨌든 어, 어차피 전개돼야 될 비숍이잖아, 이거. 그쵸? castling 하려면은 castling 하려면 어차피 전개돼야 돼야, 전개할 수밖에 없는 비숍인데 대잡으면 그냥 가버린 겁니다, 그냥. 이거 도와준 거죠, 어떻게 보면. 개념이 그런 거죠, 지금. 대잡으면 그냥 공짜로 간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 쓰리. 그리고 여기 이 쓰리는 이제 비숍길을 열겠다는 뜻입니다. 비숍길 열겠다는 뜻이고, 요때는 그냥 castling이나 castling 해줘도 되긴 하는데, 요때는 castling도 좋긴 한데요. 엔씨 식스가 좋, 좋습니다. 나이트 전개가. 나이트 전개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 가지고 비숍 체크 못하게 에이 식스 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 식스 비숍 체크 못하게. 에이 식스 하면 그 다음 수에서 에이 파이브, 아, 비 파이브를 할 수 있거든요. 에이 식스 하면 비 파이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에이 식스는 비 파이브 하기 위한 준비, 준비며 비숍 체크를 못하게 만드는 수입니다. 그렇게 하면 되죠. 에이 식스는 이제 요 가능한 핀 여기 있어요. 에이 식스. 하지만 에이 식스도 가능하지만 비비 식스나 비비 포도 가능한데 이것도 내 스타일이 아니, 아닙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일도 없어요. 괜히 뭐 나이트 교환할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여기 제일 좋은 건 castling이나 아니면 엔씨 식스. 근데 엔씨 식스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 마음에 드는 수였죠. 제 마음에 들었어요. 그쵸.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그 다음에 친구가 비숍을 고정합니다. 뭐 크게 나쁠 수는 아닌데 어, 비이 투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한데 모르겠어요. 비비 파이브가 비비 파이브도 뭐 크게 나쁠 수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뭐 A, 에이 쓰리도 가능한 수입니다. 에이 쓰리도 가능해요. 비 파이브, 에이 쓰리 다음에 비 포로 비숍을 쫓을, 쫓을 수 있기 때문에 비숍을 쫓을, 비숍을 쫓죠. 그리고 에이 쓰리가 좋습니다. B, 비 포로 해가지고 비숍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비숍을 공격하기 때문에 좋은 수입니다. 에이 쓰리도. 어쨌든 비 투가 제일 좋아 보이기도 하고, 또 에이치 쓰리도 뭐 할 수 있는데 에이치 쓰리도 근데 오고 나서 쫓아도 늦지 않거든요. 에이치 쓰리는 이거는 조금 뭐 여유가 있을 때 하면 됩니다. 에이치 쓰리는 당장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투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한데, 그렇죠. 비투가 제일 좋다고 하죠. 근데 이게 좀 덜 좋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나이트랑 교환할 거 아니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나이트랑 교환할 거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나이트와 교환할 생각이 없으면 이렇게 할 필요가 일도 없거든요, 지금. 어쨌든 어, castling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어, 내가 먼저 폰으로 비숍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선수 쳤습니다. 교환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크게 나쁜 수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어쨌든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고 castling. 그리고 여기서 에이 파이브를 합니다. 이 에이 파이브는 위협이 됩니다. 당장이 뭐, 어, 에이 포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방치해 놓으면은 나중에는 후환이 됩니다. 에이 파이브 이거를. 친구는 에이 파이브를 했는데 뭐 에이 포도 안 하고 큐에이 포도 안, 안, 안 했습니다. 심지어 엔에이 포도 안, 안 했어요, 이걸. 그쵸? 아니, 엔에이 포는 했네요. 나중에. 나중엔 했는데 당, 당장 안 한 거죠. 어쨌든 친구는 이거 위기감을 못 느끼고 이렇게 한 겁니다. 에이 포, 에이 파이브가 좀 좋은 수긴 합니다. 그리고 어, 알이에잇은 어, 열린 파일에 룩을 놔두는 거기 때문에 최선의 수라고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당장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어쨌든 이렇게 하니까 큐씨투. 큐씨투가 별로 좋은 거 아니죠, 이거는. 근데 크게 나쁜 수도 아닙니다. 그냥 그저 그런 거죠. 비쓰리가 최선이었다고 합니다. 비쓰리는 이제 에이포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이때 이제, 어, 이때 큐이 세븐 했습니다. 큐이 세븐보다는 비디 식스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알이 원, 알이에잇이나 비디 식스가 더 좋아 보이긴 했는데 그냥 한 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큐이 세븐은 어, 비숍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왕으로 그렇게 이동한 겁니다. 딴 거 없어요. 비숍 보호하려고 그런 겁니다. 나이트 이탈하면 비숍 보호할 수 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딴 거 없죠. 근데 이게 나쁜 수라고 하죠. 비디 식스나 뭐 비디 식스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알이에잇 룩을 열린 파일로 이동하는 거, 이거 두 개가 좋, 좋은 수 같은데 이것도 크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비숍을 보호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상대가.
이것도 뭐 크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비숍 공격, 공격하겠다는 뜻이죠. 비숍 공격하겠다는 뜻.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피했습니다. 비숍 공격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피한 거죠, 그냥. 근데 이것도 좀 잘못 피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대각선으로 비 세븐으로 피하는 게, 아, A, 에이 세븐으로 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건 나쁘지 않아 보여. 크게 나쁘지도 않아 보이긴 한데, 에이 세븐으로 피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하니까, 여기서는, 어, 친구가 뭐 욕심을 부렸다면, 어, 씨 식스 폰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욕-, 욕심 부렸다면. 하지만 그렇게 했다면 이제 그 다음 수에서 비숍으로 나이트 공격할 수 있죠. 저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를 벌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기, 룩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크게 뭐 재미를 못 보긴 한데, 친구가 뭐 씨 식스 폰을 잡으려고 했으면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잡는 게 크게 좋은 선택은 아니었죠. 어쨌든 이렇게 포크를 걸었습니다. 친구가. 당연히 이렇게 피해야 되죠. 비에이트로 피하건 에이 식스로 피하건 뭐 마음입니다. 마음대로 피하면 됩니다. 그냥 비에잇이나 에이 식스 마음대로 피하면 되죠. 잡아버렸죠. 잡아버리니까 이제, 어, 룩으로 잡, 잡을 수밖에 없는데 에프 룩으로 잡는 게 최고죠. 모양상. 비룩은 이제, 어, 열린 파일이 있는데 좋은 룩인데 굳이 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열린 파일에 있는 룩이 굳이 이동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잡은 겁니다. 이렇게 했고, 어, 비 투로 에이 파이브 폰을 공격할 수 있었는데 그냥 친구는, 어, 비 쓰리를 선-, 선택했습니다. 비 쓰리. 이거는 뭐 비비 투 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엔 이 포를 했습니다. 엔 이 포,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엔 씨 파이브로 갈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씨 파이브도 좋다고 합니다. 씨 파이브 좋다고 하네요. 지금 역시나 비비 투를 했습니다. 이 상태로. 그러면 이제, 어, 에이 포를 하면 됩니다. 에이 포, 에이 포 좋죠? 씨 파이브도 좋지만 에이 포도 좋-, 좋습니다. 친구가 만약에, 어, 에이 포 폰을 잡으면 룩으로 폰을 공격, 공격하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그거는. 어쨌든, 어, 더블 폰 되니까 하나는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어쨌든 친구는 잡지 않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잡는 게 최선이라고 하네요.
안 잡으니까 이제 이렇게 올라오죠. 당연히 도망가야 되고, 어, 비씨 쓰리도 도망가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왜 했냐면은 나이트가 여왕 체크한, 나이트 여왕 공격, 공격하는 게 좀 거슬렸기 때문에 폰으로 막은 겁니다. 폰으로 이렇게 보호, 이렇게 한 겁니다. 막은 건 아니고 이렇게 못하게, 나이트로 여왕 공격 못하게 이렇게 한 겁니다. 이거는 이때도 친구가, 어, 나이트로 폰 못 잡죠. 나이트 고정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한 겁니다. 이랬더니 이렇게 온 거죠. 여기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어, 씨 파이브로 나이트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씨 파이브로 나이트 공격할 수 있었는데 그게, 어, 선수인지 아닌, 아닌지는, 어, 그게 선, 너무 고민해 하면은 또 뭐 그런 것 같아가지고 너무 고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분위기상 크게 너무 고민해버리다가는 뭐 어떻게 보면 시간패도 당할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빨리 해, 해가 했습니다. 그냥, 어, 나이트만 지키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온 겁니다. 이렇게 온 거죠. 나이트만 지키면 된다. 아직까지 내가 불리하지 않다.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온 겁니다. 뭐 욕심 부릴 필요도 없고 나이트만, 내 나이트만 안 잡히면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온 거죠. 그리고 B, 비디 투 했죠. 이것도 크게 나쁜 수라고 보긴 힘들죠. 다시 딱히 한데요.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어, 씨 파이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씨 파이브가 선수죠. 나이트 공격하면서 이렇게 오는 거 선수입니다. 이 나이트가 피하면, 나이트가 피하면은 이제 씨 포를 하면 됩니다. 씨 포. 씨 포를 하면 폰을 잡으면 룩으로 잡으면서 여왕 공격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 피하면은 씨 포에서, 어, 상대가 먼저 잡, 폰을 잡으면 룩으로 잡으면서 여왕 공격하기 가능한 겁니다. 이때 친구가 너무나 당황했는지 이렇게 두고 맙니다. 여기서 수-, 딱히 수비가, 최선의 수비가 뭐 하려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여왕이 피하는 거, 여왕이, 여왕이 디 원으로 피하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면은, 어, 알씨 에잇, 알씨 원, 알씨 원 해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알씨 원 하는 것도. 근데 여왕이 피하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근데 친구는 이제 당황했는지 이렇게 엉뚱한 수를 두고 맙니다. 그쵸. 여왕이 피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엉뚱한 수를 두고 말죠.
이렇게 엉뚱하게 두니까 당연히 체크를 하죠. 체크. 체크를 하고, 체크를 하고 왕이 피하면은 이제 이 폰 잡아버립니다. 이 폰 잡아버리면 비숍이 고정됩니다. 비숍이 고정되죠. 그리고, 그리고 여왕도 공격당하고. 그렇죠. 비숍이 공-, 고정되면서 여왕도 공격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최선, 최선이죠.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하냐면 디포를 합니다. 디포. 디포를 해버립니다. 뭐 비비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은 비비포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난 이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더 좋은 수예요. 디포가 더 멋진 수입니다. 비비포보다 디포가 더 멋진 수예요. 따지고 보면은 비비포도 가능하긴 한데 디포가 훨씬 멋있, 멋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버리면 비숍이 도망을 못 가거든요. 비숍이, 어, 도망가 버리면 비숍이 이동하면은 여왕이 잡힙니다. 그것도 공짜죠. 공짜로 잡힙니다. 여왕이. 비숍이 이동하면 여왕이 공짜로 잡히죠. 그, 그렇게 됩니다. 이 수익이가. 어쨌든, 어, 친구는 여기서 이제, 어, 비숍의 이동하는 것을 선택하는 거, 선택했습니다. 여기도 친구가 비숍 이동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버립니다. 이렇게 해버리니 어떻게 보면 이렇게 꼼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피하면서 여왕을 공격했다고 생각한 거죠, 친구가. 비숍 피하면서 여왕을 공격했다고 생각한 겁니다. 지금 착각한 거, 착각한 거예요. 착각. 이건 착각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폰 잡았다고 이제 생각하는데 착각입니다, 지금. 어, 당연히, 어, 당장 룩, 아, 룩으로 여왕 안 잡죠. 여기서 룩으로 여왕 잡는 건 바보, 바보짓이 아니라 내 스타일도 아니고, 여기서 제일 좋은 수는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제일 좋은 수예요. 내 나름대로 이게 제일 좋은 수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해버리면 메이트 위협이랑 여왕 동시에 걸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메이트 위협도 걸리고 여왕도 걸리고 여왕도 공격당하고, 그렇죠? 룩에 의해서 여왕도 공격당하고 또 메이트 위협도 되고, 그렇죠? 이거 안 받아주면은 어, 여왕으로 체크메이트입니다. Q takes 에이치 투 체크메이트, Q takes 에이치 투 체크메이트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물론 보면은 그렇지만 여기 룩 잡는 것보다는 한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한 겁니다. 이게 잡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물론 이렇게 하는 게 더 이득이라고 하긴 합니다. 컴퓨터가. 아니, 이게. 하지만 나는 이렇게 떴습니다. 왜냐면 여왕 교환하는 것도 싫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친구가 이제 여왕 피하면 그, 그대로 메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뭐 좋은 수는 여왕으로 룩을 잡으면 체크하는 겁니다. 그렇죠. 여왕으로 룩 잡으면 체크하는 게 최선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면 체크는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룩, 룩을 잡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비하는 거죠. 그 틈을 다 수비하는 거. 이게 최선이었거든요. 하지만 친구는 뭐 여왕이 잡히는 게 제일 뭐 싫었는지 어 이렇게 피하고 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잡아버리고 체크메이트입니다. 이거 못 봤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